바다는 언제나 변덕을 부리죠. 평온한 하루도 한순간에 지옥으로 돌변할 수도 있다는 것. 바다 한가운데서 펼쳐지는 사투, 지금 시작해보겠습니다. 주인공은 항상 그래왔듯 자연스레 작은 보트를 타고 바다 한가운데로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않네요. 희뿌연 연기로 공포에 질려버릴 즈음. 저, 저건 뭐지? 체급이 another level인 고급 범선을 마주하게 됩니다.
Hello? Hello? Hey!
낼름 올라타야죠. 텅 빈 통로, 닫힌 문들, 인기척조차 없는 공기. 그 적막이 오히려 더 불안하게 느껴지네요. 분명 누군가 있던 흔적들 뿐인데 어디 간 걸까요?
Valletta Port Control. I would like to report an abandoned vessel. Please come in. Over.
양심에 걸맞게 버려진 선박이라 신고를 넣어봅니다. 배를 둘러보고 돌아나오려는 순간 그의 눈앞에서 가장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신의 보트가 사라진 겁니다. 자꾸만 자동으로 닫혀버리는 화장실 문, 화장실 문고리를 자꾸 비춰주는 게 복선을 암시하는 걸까요?
Over. I am lost. I repeat, I am lost.
아무리 외쳐봐도 대답 없는 너. 취 한번 누려다 황천길 갈 뻔한 이 남자. 평소에 복근은 필수로 만들어 두세요. 생존이 걸린 문제입니다. 그는 급했던 보리를 해결하러 화장실로 가네요. 불과 한 평 남짓한 좁은 공간. 하지만 그곳조차 안식처가 될 수는 없었습니다. 갑자기 문이 잠겨버린 겁니다. 어떤 방법으로도 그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소시적 맥가이버를 좀 보셨던지 당황치 않고 온갖 방법을 동원해봅니다. 거울을 열어봤더니 핏자국이 괜히 등짝이 오싹해져 오네요. 밖에서는 무전이 들려오고 곧 충돌이 예상된다고 하는데 그 순간 다시 한번 배가 거대한 충격과 함께 흔들립니다.
Hello? Hello?
그는 샤워기 호스를 잡아 흔들어 보지만 단 한 방울의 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배는 살아있는 생명체를 거부하는 것처럼 그의 갈증마저 비웃고 있었죠. 게다가 이 배는 그 어떤 제어도 듣지 않았습니다. 키를 잡아 돌려도 방향을 바꿔도 마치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조종되듯 자동운항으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는 급한 마음에 그 물을 입에 머금어 보지만
I know someone's there. I just want to get out of here, so please open the door.
그리고 기적처럼 보였던 그 물조차 빨려 들어가 사라져 버립니다.
I just want to be let out, so please open the door. Please. Open the door!
물이 점점 차오르자 컵으로 퍼내보지만 역부족. 칠흑 같은 어둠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바깥은 한치 앞도 보이지 않네요. 바닥에 고이던 물은 어느새 무릎까지 차오르고 차갑고 무거운 물이 몸을 서서히 잠식합니다. 그 순간 천둥이 하늘을 찢었습니다. 벽을 두드리는 파도 소리, 어둠을 가르는 천둥과 번개, 공포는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바다는 지금 이 순간조차 그를 시험하고 있네요. 저 좁은 공간에서 극한 상황에 마주한 심정은 상상조차 어렵습니다. 온갖 고초 끝에 폭풍 같은 밤이 지나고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러나 물은 더 차올라 있었고 그는 온몸을 부딪히며 문을 열고 있었습니다. 필사의 발길질 끝에 문은 결국 열렸어요. 탈출의 기쁨은 잠시. 그는 곧 문짝과 도구를 모아 구명보트를 만들었습니다. 극한 속에서 살아남으려는 본능, 생존력은 그야말로 놀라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생수를 벌컥 들이키며 잠시 안도의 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는 끝내 이 바다를 벗어날 수 있었을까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한국 개봉작 서바이벌 스릴러 더 보트. 단 한 명의 배우 조 아조파디가 이 모든 고립과 공포를 홀로 버텨냅니다. 대사조차 거의 들리지 않고 오직 파도와 바람, 금속의 울림이 공포를 대신합니다. 숨막히는 후반부. 그의 생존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목숨 건 승선을 환영합니다.